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남동구 논현동 논현 유승한내들 아파트 25평형 경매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526833번입니다. 감정가는 2억 9,400만원이며 KB부동산 평균가는 4억 2,500만원, 전용면적 17평에 분양면적 25평으로 1차 최저가는 2억 9,400만원입니다. 보증금은 2,940만원이며 입찰은 2021년 9월 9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남동구 논현동 논현 유승한내들 아파트 경매물건은 수인분당선 인천 논현역 생활권으로 고장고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인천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남동구 논현동 논현 유승한내들 아파트는 102동 5층 매물로 전용면적 17평에 분양면적은 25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0년 11월 기준으로 2억 9,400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9월 9일에 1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2,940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논현 유승한내들 와이드 오션 25평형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4억 2,500만원, 하위 평균가는 3억 7,500만원, 상위 평균가는 4억 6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3억 4,500만원에서 3억 8,500만원 확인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유승 종합건설이 시공하여 2018년 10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상계동에 376가구가 입주하였습니다. 가구별 주차 대수는 1대이며 경매물건은 40층 중 5층 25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9년 1월 7일에 설정된 한국주택금융공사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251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중복으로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3억 1951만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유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부분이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인천 남동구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입찰 타이밍 분석을 위해 먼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논현 유승 한내들 25평의 경우 매매가가 38층이 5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은 남서향과 남동향 매물 호가가 5억 5천만 원까지 확인되고 있으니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논현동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인천 남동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102%, 매각률은 70%, 경쟁률은 8.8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위 자료를 참고하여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대합니다. 인천 남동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무 소개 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남동구 논현동 논현 유승한내들 아파트 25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